한국 주택시장 요즘 말 많죠. 뜨겁다, 차갑다 의견이 분분한데요. 오늘 그 진짜 모습을 데이터를 통해 속 시원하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 부동산 시장 과연 뜨거울까요? 아니면 차가울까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첫째 주 최신 정부 데이터를 보면요. 답은 어, 되게 간단해 보이거든요. 근데 그 뒤에 훨씬 더 재미있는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영 점 영영 퍼센트. 전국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변동률이 딱 멈춰선 거죠. 완벽한 보합세.
그런데 말이죠. 이 영 점 영영 퍼센트라는 숫자가 사실은 모든 걸 말해주지 않아요. 오히려 중요한 걸 가리고 있죠. 이 숫자 뒤에는요, 전혀 다른 두 개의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 한쪽은 막 뜨거워지고 다른 한쪽은 차갑게 식어가는 그런 이야기 말이죠. 자, 그래서 진짜 이야기는 바로 이겁니다. 수도권과 지방, 이 둘 사이의 엄청난 격차에 대한 이야기죠. 보세요. 서울 아파트값은 영 점 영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반면에 지방은 영 점 영이 퍼센트가 떨어졌죠. 이 두 힘이 딱 부딪히면서 결국 전국 평균은 영이라는 어떻게 보면 좀 착시현상 같은 숫자를 만들어낸 겁니다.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온도 차이가 훨씬 더 명확하게 보입니다. 서울은 여전히 상승세를 타고 있죠? 그런데 세종은 딱 멈춰 있고 심지어 대구 같은 대도시는 마이너스 영 점 영칠 퍼센트 눈에 띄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정말 극과 극이죠? 자, 그럼 이 뜨거운 곳과 차가운 곳, 도대체 정확히 어느 동네에서 또 어떤 이유 때문에 이런 차이가 나는 걸까요? 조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뜨거운 서울부터 볼까요? 성동구가 한 주 만에 영 점 이공 퍼센트나 올랐어요. 송파구, 용산구도 뒤를 잇고 있죠. 주로 중소형 평수 수요가 몰리거나 재건축 기대감이 높은 대단지들, 뭐 학군 좋은 곳들, 이런 확실한 이유가 있는 곳들이 상승을 이끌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서울 밖으로 나가면 정말 완전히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이게 바로 전국 평균이라는 숫자 뒤에 가려진 또 다른 현실이죠. 서울의 열기와는 정말 정반대죠. 전남 여수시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 경기 평택시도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 큰 폭으로 하락하고 있어요. 주로 오래된 구도심이나 낡은 아파트 단지들을 중심으로 가격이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정말 딴 세상 이야기 같죠?
자, 지금까지는 집을 사는 시장, 즉 매매 시장 이야기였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동전의 다른 면이 있거든요. 바로 빌리는 시장, 전세 시장에서는요, 완전히 다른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 좀 보세요. 매매 시장은 전국적으로 영 점 영영 퍼센트 딱 멈춰 있었잖아요. 그런데 같은 기간에 전세 시장은 영 점 영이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전국적으로요. 사는 사람은 망설이는데 사는 사람은 돈을 더 내고 있는 상황인 거죠.
아니, 그럼 전셋값은 왜 오르는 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꾸준한 수요 때문이에요. 특히 다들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 단지들이 있잖아요. 역세권에 편의시설 잘 갖춰진 대단지요. 이런 곳들을 찾는 수요는 계속되니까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서울은 상승폭이 영 점 영칠 퍼센트로 더 가팔랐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살펴본 내용들, 이게 우리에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핵심만 딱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하자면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첫째, 양극화 시장. 전국 평균이라는 숫자는 이제 큰 의미가 없어요. 지역별로 웃고 우는 곳이 명확히 갈립니다. 둘째, 서울의 굳건함. 뭐라 해도 서울, 특히 인기 지역에 대한 수요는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커지는 전세 부담. 집을 사려는 사람은 주춤하는 사이에 전세 사는 사람들의 부담은 전국적으로 더 커지고 있다는 거죠.
결국 매수자들은 관망세로 돌아서고 전셋값은 계속 오르는 이 상황. 이 팽팽한 긴장감이 과연 앞으로 우리 주택시장에 어떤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까요? 앞으로 몇 달간 이 부분을 정말 유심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